상담 시간 얼마나 드나요? 그러니까 진료 시간이 짧을수록 클리어한 거죠. 탈모가 맞습니다. 약 드세요 하면 끝이에요. 사실 거기서 더 뭘 할 필요가 없어. 전 더 채우고 싶은데, 아 그러면 요만큼 요만큼 모발이식을 하면 됩니다. 뭐 이렇게 되고 이걸 조심해야 되고 설명하는데 간단한 거 정해져 있으니까. 근데 상담이 길어지는 복잡한 경우는 탈모가 아닌데 자긴 탈모라고 믿는 경우가 힘들어요. 맥락 없이 삼십 분 동안 그 하소연을 들어줘야 돼요. 이 이야기의 끝을 우리는 알고 있지만 불안한 마음을 하소연하고 싶어서 온 건 나도 알아. 탈모가 아닙니다 하면 어 제가 봤을 땐 여기 비어 보이는데요. 아 그거는 가르마를 갈라서 그렇게 보이는 거고요. 이제 머리카락이 원래 숱이 사람마다 다른데 머리카락이 가는 편이면 조금 그렇게 비어 보일 수 있어요. 어, 전 원래는 안 그랬는데요. 아니, 제가 봤을 때 뒷머리도 그렇고 다른 분이랑 모발 굵기가 차이가 크게 안 나고 그럴 가능성은 낮습니다. 기대치를 좀 낮춰야 됩니다 하면, 아 근데 여기 모발 이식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말이 어쨌거나 자기가 정해져 온 답을 듣기 위해서 계속 이어지는 거지. 근데 제가 원하는 답을 해주는 사람이 아니잖아요. 나는 맞는 답을 말해주는 사람이지. 그러니까 그게 안 되니까 그냥 길어지는 거야. 내가 여기까지 공들여서 왔는데 이게 속상하니까 계속 이제 추가적인 얘기가 들어가요. 어 근데 탈모 샴푸 못 써야 돼요? 어 근데 염색해도 돼요? 어 근데 잘 때 여기 목베개 베면 안 좋아요? 어 근데 제가 샴푸 하루에 한 번 하는 게 나아요, 두 번 하는 게 나아요? 나는 이거를 그냥 개인적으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라고 하거든요. 뭐 원장님 다음 뭐 진료 뭐 좀 기다리고 계신데요. 아 지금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하고 있어서 안 돼요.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, 그러니까 그냥 불안함을 해소하고 싶어서 오는 거예요. 근데 그거를 내가 아 이거는 본인이 어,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고 이걸 진짜 진심으로 제가 이렇게 현미경으로 찍어서 비교까지 해드렸는데도 그렇게 믿는다면은, 신체 이형장애라고 해서 나는 손가락이 다섯 개인데 자꾸 이게 이상해 보이는 거야. 뭐 또는 내 눈이 완전히 똑같은데 계속 짝재기처럼 이상하게 보이는 거야. 그런 정신과적 질환이 있어요. 어 당신은 그런 정신과적 질환이 의심되니까 정신과 가보세요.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없잖아요, 당연히. 얼마나 그 사람이 힘들어서 온지는 아니까. 그래서 사실 시간을 서로 태우는 거죠, 공중으로. 그럴 때가 제일 좀 속상하죠. 내가 힘들고 이런 걸 떠나서 어차피 이 사람이 원하는 답을 나는 해줄 수가 없는데 이미 답은 이 사람 두피에 모발에 있는데 다른 답을 자꾸 원하니까. 그럴 때가 제일 좀 힘듭니다.